이하늬 씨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시죠. 정면 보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나는 왕이로소이다의 수연 역을 맡은 이하늬입니다. 촬영하다가 한 그런 건 아니고요.
네네. 네네.
세 작품 정도를 연달아 해서 좀 쉬고 싶은 마음에 좀 휴가차 여행을 갔다가 쏘였어요.
음.
그래서 <laughs> 사실은 저번 주에는 연가시 제작보고를 못 가서 제가 <laughs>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.
쓰였다고요? 뭐예요? 네. 네네. 아, 그러셨군요.
근데 이번 주까지 그러면 너무 제가 영화 민폐일 것 같아가지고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
예, 예. 아, 예, 예.
이렇게 다 가리고 나올까, <laughs> 마스크를 쓸까 별생각 다 했는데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해프닝 아닌 정말 웃어 넘길 수 없는 해프닝이었었어요.
<laughs> 아, 그러셨군요. 네네.
사실은.
그러네요.
근데 뭐 어쩔 수 없지요.
예, 예.
예.
아, 벌에 쏘이신 겁니까? 여행 가시다가? 아, 되게 놀라셨겠어요.
네, 생각보다 오래 가네요. 네.
근데 거의 뭐, 티는 많이 안 나네요. 예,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.
주인만 안 잡으시면 되는데 주문하실 거죠?
<laughs> 예, 그 말하면 더 잡는 거 아시죠?
<laughs>
예, 우리 기자분들 성향상.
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?
네.
예.
여자도 왜 여우가 곰보다 낫다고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어디를 갈지 네가 정해 이런 것보다는 예, 예.
그렇죠. 아예 정해오고, 예, 예.
좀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으면 좀 편하게 해주고 이런 게 좋죠.
네네. 네, 이하늬 씨는 본인이 여우인 것 같아요? 곰인 것 같아요?
저 완전 곰입니다.
<laughs> 완전 곰 이하늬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